티란데, 마지막으로 당신을 본 이후로 천년이란 시간이 흘렀구려. 에메랄드의 꿈속을 떠도는 동안에도 난 항상 당신을 생각했소.
당신을 다시 볼 수 있어 가슴이 두근거려요. 하지만 긴급한 일이 아니었으면 당신을 깨우지 않았을 거예요.
꿈속에서 나는 우리의 땅이 타락하는 것을 내 몸처럼 생생히 느꼈소. 날 깨운 건 옳은 선택이었소.
불타는 군단이 돌아왔어요, 말퓨리온. 세나리우스님은 전사하셨고 외부인들이 우리의 신성한 골짜기를 마음대로 누비고 있어요.
예언대로군. 아키몬드는 분명히 하이잘산 정상에 올라 세계수를 공격할 거요. 놈이 세계수의 힘을 고갈시키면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겠지.
난 당신과 드루이드들을 깨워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갈퀴발톱의 드루이드들은 이 골짜기 끝에 있는 지하굴에 머물고 있죠. 그들과 합류하면 아키몬드와 악마들을 막을 기회가 있을지 몰라요.
전투 태세로! 좋았어. 우리가 놈들을 몰아냈다. 이제 기지에 재집결해서 부상자들을 돌보자.
이 외부인들도 언데드에 맞서 싸우는 거요. 그렇다면 아키몬드와 그의 족속들을 상대하는데 든든한 동맹이 될 수도 있겠군.
녀석들은 그냥 침입자들일 뿐이에요. 그들이 세나리우스님을 죽였다고요. 나는 절대로 저들과 함께하지 않겠어요.
당신 말이 맞겠지, 내 사랑. 우선 여기에 새 기지를 구축합시다. 파수병들의 경계를 늦추지 마시오. 언데드와 외부인들이 우리가 본 것보다 훨씬 더 많을 것 같으니.